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최근 검찰의 피해자인 한명숙 전 국무총리가 윤석열 검찰을 향해 강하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가족을 볼모로 무자비한 도륙을 벌였고 부끄러움도 모른다는 거죠. 특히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향한 윤석열 검찰의 만행은 한명숙 전 총리 입장에선 더더욱 남일같이 느껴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저런 검찰주의자들이 지휘권을 가진 상관을 온 가족을 볼모로 무자비하게 도륙했다고 강하게 비판을 했고요. 한명숙 전 총리의 정치자금법 위반, 유죄 판결을 반박하고 결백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선 제가 몇 달 전 영상을 통해 뉴스타파에 올라온 내용들을 요약한 바도 있는데요. 그토록 힘든 시간을 견디게 한 희망은 진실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었고 결백하고 그것은 진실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제2의 한명숙 사건이 다시는 일어나선 안 된다는 생각을 가졌다는 건데요. 중요한 건 민주당에서도 검찰개혁 속도 조절론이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선 비판적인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검찰의 저항도, 검찰개혁을 반대하는 일부 정치 세력의 반대도 다 예상됐던 거 아니냐, 이를 핑계로 주저앉거나 머뭇거리는 게 말이 되냐, 이런 비판을 한 겁니다. 지금 이 순간 필요한 것은 청와대와 국회가 국민의 성원을 믿고 그 결과에 책임을 지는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참고로 지난 14일 법무부는 한명숙 전 총리 모해위증 교사 의혹에 대한 검찰의 처리 과정에서 부적절한 수사 관행이 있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검사들이 그동안 써왔던 범죄적 수사 관행을 없앨 좋은 기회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죠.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선 항상 최선을 다하는 분, 진심 그 자체라고 칭찬을 하기도 했고요. 반면 윤석열 씨 같은 경우에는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저렇게 대법원의 유죄 판결이 그렇게 억울하다면 재심을 신청하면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사람이 본인 가족들한테는 과도한 정치적 공격이라고 주장하는 겁니까? 직전에 검찰총장이었던 사람이 본인을 향한 수사에 대해선 정치 검찰이라는 뉘앙스로 얘기하고 있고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 이에 많은 시민들도 윤석열 일가도 삼족을 멸할 정도로 뒤집어 파야 되는 거 아니냐, 범죄가 있어 수사한 게 아니라 그저 표적을 삼고 시작한 수사, 선택적 수사와 선택적 정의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비판이 이어지고 있고요. 결국 윤석열이 무자비하게 휘두른 칼은 결국 본인의 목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이런 따끔한 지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외로도 어마어마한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윤석열 본인도 철저하게 검증받으라는 겁니다. 참고로 이런 개혁과 흔들리는 정치인들에 대해서 제가 최근 느낀 바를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린 바가 있는데요. 간략하게만 요약해보면 최근 대선을 앞두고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게다가 문재인 대통령과의 인연도 많이 강조합니다. 이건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저 또한 그분들이 남겨온 발자취, 철학과 가치관 등에 크게 공감하고 못다 이룬 꿈을 다음 세대가 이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마 비슷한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단순히 김대중 노무현과의 친분을 과시한다고 혹은 같이 일을 했었다고 그 정신을 온전히 이어갈 거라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것과 인맥 경쟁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 모든 인간은 어제의 나와도 다른 생각을 하는 경우가 생기기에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공부하고 자기 객관화를 통한 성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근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오지만 정작 어떤 가치를 어떻게 이어가겠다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아쉬운 심정이라는 거죠. 특히 그 관점에서 민주당 미디어 혁신특위 활동을 하며 느꼈던 수많은 현실과 관련해서 노무현과 언론개혁에 대한 이야기도 결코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앞서 한명숙 전 총리가 주장했듯이 결정적 순간에 주저하지 말라, 국민들을 믿고 가야 된다, 이런 주장과 일치하는 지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언론개혁안에 대해서 개혁 속도가 느리다, 내용이 허술하다, 과도한 언론 규제다, 심지어 전두환식 통제다, 이런 얘기까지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언론개혁에 대한 시민들의 열망에 전적으로 공감하고 20년 전 노무현이라는 사람이 걸어온 언론개혁의 역사를 잘 알고 있기에 더더욱 심각하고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당하게 언론 기득권 카르텔에 맞섰던 과거 노무현의 도전 정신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졌는지 싶습니다. 일부 정치인들을 제외하고 말이죠. 그래서 최근 유시민 이사장의 노무현은 왜 조선일보와 싸우는가를 읽었는데 역사가 그대로 되풀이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책을 읽은 소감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노무현 전 대통령은 조선일보와 무식하게 싸운 게 아니고 한국 사회의 근본적 변화에 초점을 맞춘 것이고 두려움이 없었던 게 아니라 이런 부당한 권력에 아무도 문제제기 안 하면 앞으로 누구도 바른 정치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 앞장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당시에도 언론 탄압을 한다던 프레임이 존재했고 그런 여론의 눈치를 보면서 화해와 자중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내부에도 존재했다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과 너무나 흡사해 보이지 않습니까? 분명히 노무현 정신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왜 저렇게 당당하게 맞선다는 사람들이 극히 일부인지 모르겠고요. 협치와 타협이 무조건 틀렸다는 게 아니고 미래로 나아가기에 앞서 잘못된 관행은 바로 잡고 가자는 겁니다. 누구든 개혁에 앞장선 사람은 표적이 될 수밖에 없죠. 특히 대표적으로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렇게 개혁에 앞장서지 못하게 만들고 누구든 나서면 똑같이 만들어주겠다는 경고를 보이고 그걸 지켜본 주위 사람들은 나서지도 못하고 옹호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면서 개혁의 동력을 상실하게 만드는 게 그들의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렇게 난도질 당한 조국 전 장관이 언론 개혁까지 앞장서고 있는 걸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참고로 지금 그는 평범한 한 시민에 불과하죠. 시민들은 박수치고 응원하고 넘어갈지라도 최소한 현역 정치인이라면 가슴 깊이 느끼는 바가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개혁에 앞장서면 낙인찍기 당한다거나 누군가가 미워할까봐 두려운지 아니면 외연확장해야 되는데 강성 지지자에 매몰됐다는 얘기가 듣기 싫은지 이건 정치인뿐만 아니라 직업 불문하고 합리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서인지 모르겠지만 기계적 중립을 통해 모든 이들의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어 보입니다. 모든 이들의 사랑을 받는 건 애초에 불가능하다 생각하고요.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애초에 소신도 안 밝히고 상황에 따라 입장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사소한 걸로도 의견이 팽팽히 갈리는데 개인의 이익과 욕망이 달린 정치적 사안에 어떻게 모든 이들의 공감과 인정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애초에 그러고 싶다면 정치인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노무현은 왜 조선일보와 싸우는가의 내용들 몇 가지 이렇게 인용하기도 했는데 핵심은 부당한 언론의 횡포에 당당하게 맞섰던 노무현 정신이 담겨 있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같은 일이 지금 되풀이되고 있는 것 같아서 뒤에 숨은 채 노무현의 발목을 잡던 정치인처럼 역사에 남을 것인지 아니면 같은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고 이를 매듭짓는 정치인으로 남을 것인지는 각자의 판단에 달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애초에 정치엔 정답이 없기에 다양한 의견이 있다는 건 당연한 거고 그 자체로 존중하지만 본인 스스로 잘 생각해봐야 할 문제라고 보고요. 노무현 전 대통령을 존경하고 못다 이룬 꿈을 계속해서 다음 세대가 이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청년 입장에서 선택적 노무현 정신을 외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글을 남긴 겁니다. 그리고 기계적 중립에 대해서도 김어준 총수는 이런 말을 남겼죠. 우리는 대단히 편파적이다. 그러나 편파적이 되는 과정은 대단히 공정하다는 거죠. 애초에 어설픈 기계적 중립에 빠져서 양쪽을 깐다고 본인이 합리적이고 객관적이고 균형 잡힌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점 꼭 명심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특히 현역 정치인들은 가슴 깊이 새겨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언론개혁, 검찰개혁, 각종 개혁 과제들에 대해서 흔들림 없이 개혁 과제들을 완수하고 시민들의 평가에 맡겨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게 정치인으로서 책임을 지는 자세고요. 이런 거에 있어서는 계속 회피하면서 어설프게 노무현, 김대중 정신 운운하는 게 화가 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명숙 전 총리의 주장이 굉장히 뼈아프게 다가온다고 생각하고요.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광훈의 사랑제일교회에서 거리두기 4단계에도 주일 예배를 강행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뭐라 말이 안 나오죠? 세 차례 대면 예배를 강행했다고 하는데 이에 오세훈 뭐하냐? 너 서울시장 아니냐? 이건 국민 테러 집단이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 황교안 씨 같은 경우엔 대면 예배 금지 철회해라. 난 오늘 대면 예배할 거다. 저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권에 나온다고요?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오세훈 되면 전광훈이 나온다. 그리고 황교안, 전광훈 이들의 관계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해온 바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코로나 신규 확진 1454명으로 일주일 만에 주말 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 지금 전광훈, 황교안 씨 등은 저러고 있는 거고요. 오세훈 시장은 무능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선별진료소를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의료진을 격려하고 국민들과 의료진들이 폭염을 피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달라고 당부한 거고요. 특히 의료진들이 땀범벅된 모습을 보면 정말로 안쓰럽고 가슴이 아프다며 지금도 덥지만 앞으로 기온이 40도 가까이 올라간다고 하니 폭염 대책을 꼼꼼히 챙겨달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너무나 대비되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저 또한 이렇게 더운 날씨에 고생하시는 의료진, 대다수 국민들, 그리고 현 정부, 질병관리본부 관계자 등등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저 책임도 없는 자유를 주장하는 이들이 정권을 가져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끔찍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